이 시대에 오직 개딸, 그들만이 아니라 생각 있는 양아들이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나온 세 명이서 마을에서 온 쿠키루키라고 합니다. 저는 정말로 이상하다고 생각한 것이 몇 가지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이상한 것은 민주당 의원분들께서 정말로 당원분들에게 너무 무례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첫째로 민주당이 선거에서 대승을 기-, 겨둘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검찰개혁, 언론개혁을 해서 이 나라에 있는 부패를 청산하기 위해서 그런 약속을 하고 당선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껏 저희는 이 년 동안이나 기다려왔습니다. 만약에 어떠한 사업이 진행되는 중에 어떠한 돈을 이 년간 갚지 않는다면 그것은 회사의 부도 사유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중요한 것은 민주당이 힘을 내기 위해서는 사실은 당원들의 도움이 정말로 많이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저희가 상대하는 세력은 단순히 국민의힘뿐이 아니고 검찰, 언론, 그 밖에 수많은 적폐 세력들의 위협이 있는 그 상황에서 만들어진 수많은 이 사회에 찌들은 적폐들이었습니다. 그런 곳에서 단지 국회의석만 차지했다는 이유로 민주당의 개혁이 반드시 성공될 것이라고 믿었던 것은 조금은 우리 국민들이 약간은 오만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 하지만 지금 이렇게 비록 조금 늦긴 했더라도 그러나 아직 완전히 늦지 않은 때에 저희는 이렇게 모여서 민주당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검찰, 언론 강력한 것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나라는 바로 대한민국, 바로 민주주의 국가이며 이 세상에서 가장 두려운 것은 바로 여러분들 그리고 살고 있는 이 국민들입니다. 국민을 두려워하는 우리 국회의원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민주당이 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민주당 의원님들 힘을 내주세요!